이 윤석열 수용관리 계획서에만 접견 시간대 외 실시 등의 허가 조항이 들어가 있고요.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없었던 조항입니다. 그러면 관행적으로 적용된 건 아니고 윤석열이라는 특정인에게만 적용된 신설 조항인데, 내란수계 윤석열은 6시가 넘어서도 접견해도 교도관들이 저 계획 때문에 시간의 접견 허용 저 내용 때문에 어떠한 제재도 못했고 53일 동안 변호사 접견 140회, 주말 명절까지 휴일에 52회, 일과 시간 이후 42회 접견을 실시했어요. 저 이유가 뭐죠?
제가 오기 전부터 휴일이나 일과 외 시간들은
아니요, 김현우 증인이 명시한 시간의 접견 허용 내부 결재 문서 없습니까?
제가 오고 난 뒤에 오기 전에 문서가 거의 작성이 다 돼 있었고 결재만 남은 그런 단계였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결재를 하셨잖아요.
그래서 예, 결재를
근데 결재를 기획안은 나와 있었는데 본인이 결재한 서류잖아요. 지금 제가 어려운 말 묻습니까? 결재하셨냐고요? 소장이 했잖아요.
했습니다. 네,
특별히 접견 허용하고 예외 허용하고, 그리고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시에 보호장비 미사용에 대한 결재하셨어요? 안 하셨어요?
했습니다.
이러니까 출정 과장이 저희가 그 바디캠 다 확인했지만 손도 못 댑니다. 윤석열 체포하러 영장 집행하는데 1차 집행했을 때 구두로 경고하고 가죠. 검사가, 특검 검사가. 2차 집행할 때 어땠습니까? 바닥에 주저앉고 자기 혼자 했어요. 무슨 엉덩방아를 찍어요. 윤석열 지저분하게 촌스럽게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 모습 봤습니까? 안 봤습니까? 바디캠 보셨죠? 제가 서울구치소 갔을 때도 소장한테 분명히 몇 번을 두 번 방문했을 때 계속 바디캠 열람하게 해달라 했습니다. 법사위원으로서 요청했고, 근데 그때 열람 요청 불응하셨어요.
법률 규정에 따라 가지고.
이유를 찾아보니 보호장비 미사용에 대해서 본인이 다 결재하고 지시해놓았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교도관들은 아무것도 못했던 겁니다. 체포영장을 방해, 영장 집행을 방해한 것은 김현우 소장이었다고요. 본인은 지금 직위 해제돼서 안양교도소장으로 있을 게 아니라 직위 해제돼서 수사받아야 될 사람입니다. 구속수사를. 그것도 핸드폰 바꾼 거 그 전에 통화 기록부터 영장 통화 사실 내역 조회까지 다 받으셔야 된다고 보고요. 영장 집행을 방해하신 겁니다. 소장은.